지민아, 뭐하니?
전희님!
지민아, 뭐하니?
전희님! 아니, 요즘 전기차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전희님 차 한번 리뷰하려고 이쁘게 좀 닦고 있었습니다. 전희님, 저희 차 리뷰해도 될까요?
오케이, good!
감사합니다. 찌하 안녕 여러분, 찌름이에요. 제가 오늘 차 리뷰할 거는 아이오닉5인데, 이 아이오닉5가 뭐냐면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이 다시 GMG를 접목시킨 최초의 차종이래요. 우선 자동차의 외관을 한번 볼까요? 여기 자동차의 외관을 보시면 아주 귀여운 똥강아지처럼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 됐어요, 끝. 여기 자동차 휠 부분 보이세요, 여러분? 마치 꽃 모양 다이아몬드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그거 반짝반짝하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자동차 바퀴가 크면 클수록 연비가 낮아진다고 합니다. 현재 아이오닉에서는 19인치와 20인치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차량은 19인치 기준이고요. 19인치는 429km에서 548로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늘어났고요. 20인치에서는 401km에서 420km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현재 배터리 모델이 77.4kW로 개선이 되면서 주행거리가 늘어난 거죠. 근데 실제 이 차주분께서는 겨울철에는 450km고 도움이 되고 여름철에는 540으로 증가된다고 하시네요. 엄청 좋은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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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롱 레인지 후륜은 뒤에 뒷바퀴에 양쪽에 여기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모터가 달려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하부를 보시면 배터리가 달려있다고 합니다. 저도 여기 오늘 공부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내부로 들어왔으니까 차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이게 전원 버튼이라고 하는데요. 오, 이렇게 하얀색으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로 되어 있어요. 하얀색이라 엄청 깔끔하고 이쁘게 보입니다. 어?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여기 한번 봐봐요. SOS 버튼이 있네요. 이거 누르면 진짜 신호가 갈까요?
한번 알아봐야겠네요, 나중에. 또한 아이오닉5는 자율주행이 가능해서 고속도로나 아니면 자유 크루즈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2단계가 적용이 되어 있대요. 끝, 끝. 차량 시트를 보면 이게 무슨 시트인지 한번 모르겠지만 한번 이거 눌러볼게요. 어머, 뭐가 움직이는데요? 아, 알고 보니까 전동 시트가 이걸 말하는 거였구나. 아이오닉은 이거 이렇게 해서 시트가 왔다 갔다 하네요. 이게 바로 전동 시트라고 합니다. 끝. 와, 여러분! 뒷좌석도 만만치 않게 넓은데요? 엄청 넓어요. 아까 말했듯이 배터리가 하부에 달려있고 바퀴와 바퀴 사이가 간격이 넓어가지고 공간이 넓다고 하네요. 무릎하고 시트하고 닿지도 않고 머리 위의 공간도 좀 충분한 것 같고, 제가 어머, 옆으로 누워도 다른 차량보다 진짜 발 닿는 공간이 엄청 넓어요. 끝! 여러분, 아이오닉5 본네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게 뭐죠? 엔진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원래는 전기차라니까 엔진이 없나봐요. 컷.
눌러. 눌렀어요. 아.
아, 여러분! 제가 앞에 트렁크에 올라와 있습니다. 전기차 특징 중 하나가 엔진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엔진이 없는 대신에 앞에 트렁크가 있어서 프렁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여기가 공간이 엄청 넓어요. 엄청 신기해요. 제가 들어갈 수 있어요. 컷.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여기도 진짜 넓은데요? 아니, 요즘 차박이 진짜 유행이잖아요. 아니, 그냥 여기 그냥 차박이 가능한데요? 컷. 여러분, 충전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어? 왜 안 열리지? 어머, 이렇게 하면 열린댔는데. 잠깐만요. 제가 다시 알아보고 할게요. 여러분, 충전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완전 신기해요. 여기가 그 충전기 꽂는 곳인가 봐요. 제가 알아보았는데요. 여기 충전소는 어떻게 찾냐면 통합 누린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거기서 이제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나와 있대요. 속도를 알아본 결과 50kW 급극속 40% 충전하는 데는 1시간 4분. 하지만 350kW는 18분 만에 70%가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컷! 지금 현재 아이오닉5는 2023 기준으로 개선된 부분이 있다고 하네요. 3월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4,980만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배터리 용량이 증가합니다. 72.6kWh에서 77.4kW로 증가가 되고요. 후륜 서스펜션 응답 개선이 설정되고요. 이게 개선이 되면 승차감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모터 출력이 또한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롱 레인지 후륜은 160kW지만 168kW로 바뀐다고 하고요. 롱 레인지 사륜은 225kW에서 이제 239kW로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아니 전임님, 근데 전임님도 이 차량 국가 보조금을 받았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얼마큼 기준으로 보조금을 받는지 또 어떻게 신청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알려줄 수 있지. 어떻게 신청하는 거는 전혀 궁금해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영업사원들이 전부 다 알아서 해주거든.
영업사원들이요?
응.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 2022년 연말 기준 1,400만 원을 받았어. 국가보조금 플러스 지자체 보조금 해가지고 받았는데 이제 이게 조금씩 줄어든다고 그러더라.
아, 그리고 제가 설 기준으로 알아봤는데요. 작년에 800만 원을 지원을 해줬지만 지금은 현재 100만 원이 줄어들어 700만 원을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안녕 여러분. 요즘 최신 전기 차량 i4 핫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i4 BMW랑 아이오닉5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BMW i4가 시즌4를 모델로 전기 차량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가? 영상으로 봤을 때는 엄청 좁아 보였거든요. 바퀴 축과 축 사이가 좁아서 차량 간격이나 헤드룸이 엄청 좁다고 하네요. 아이오닉5는 프렁크가 있지만 BMW i4는 프렁크가 없다고 합니다. BMW i4는 6,650만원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이오닉5와 i4는 공통점은 전기로 연료가 사용된다는 점이고요. 아이오닉5는 최대 출력이 125kW, i5는 250kW, 아이오닉5는 최대 토크는 50Nm라고 합니다. i4는 430Nm라고 합니다. 연비는 아이오닉은 1.5kW, i4는 4.6kW. 주행거리는 아이오닉은 458km, i4는 378km라고 합니다. 끝! 이 결과는 인터넷으로 알아본 결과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저의 전임님 사랑합니다. 이상으로 현대차 아이오닉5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